네, 안녕하세요. 오토트리뷴 양봉수입니다. 그동안 컴팩스알브이 코리아는 이제 김해에 위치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상 김해는 부산에 가깝고 막상 김해까지 가신다고 해도 그쪽은 생산 라인 위주이기 때문에 전시동이 크지 않았어요. 인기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그런 형태는 아니었는데, 지금 여기 광주, 경기도 광주 이곳은 전시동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있는 전시 이동, 여기는 어, 컨커러 두 대, 사구공과 케이에스 십육, 그리고 뭐 유로밴과 스타리아 이런 것들 둘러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시 일 동에도 카니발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는 지난번 전시에서 공개했던 S클래스라는 모델, 그게 전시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로는 이제 알앤디 센터와 서비스 센터가 운영되고 있는데, 이곳의 중점은 김해가 생산 라인이다. 그러면 여기는 전시동하고 에이에스동이 메인입니다. 그래서 마음껏 관람하실 수 있고 또 에이에스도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그게 중점적으로 이제 운영되고 있는 공간이고요. 판매도 하긴 하지만 판매가 주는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비유하자면 현대 모터스튜디오 같은 곳? 현대차도 모터스튜디오에서 차를 전시하고 에이에스도 하긴 하지만 판매가 주는 아니거든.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 위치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드리자면, 여기는 이제 덕평 아이씨 근처에 있고 위치상으로는 이천에 가깝지만 행정구역은 좀 특이하게도 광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천에서 광주의 경계선 딱 넘어오자마자 있어요. 찾기는 되게 쉽더라고요. 저희가 오늘 소개할 모델은 사사공보다 더 작은 케이에스 십육이라는 모델이거든요. 이게 국내에서는 지금 컨커러가 이제 완전 풀 라인업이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되는 급인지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 해외에서 봤을 때는 좀 작은 급입니다. 약간 소형 쪽에 가까운 그런 모델을 봐주시면 되고, 네, 그래서 이 케이에스 십육 같은 경우 특징을 꼽자면 지하주차 가능한 게 가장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높이가 이 점 일 미터로 지하주차장 진입은 당연히 가능하고 길이가 사 점 오 미터예요. 에이프레임까지 합쳐가지고. 그러니까 이 주차 라인 안에 쏙 들어가는 거지. 요 정도니까 일반 자동차 주차장에 세워도 뭐 크게 이렇게 문제될 게 없어. 총 길이는 그래서 사 점 오 미터지만 여기 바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점 칠 미터입니다. 이 공간이 그러니까 대충 한 삼 미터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높이가 이 점 일 미터밖에 안 된다고 해도 이렇게 팝업이 되니까 크게 답답함이 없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얘가 이제 중량인데, 얘가 중량이 천백 킬로그램에다가 총중량이 일 점 사 톤 정도 나오네요. 전축이 팔십 킬로그램고. 그러면 이 정도면은 사구공이나 기존의 사사공보다 훨씬 가벼운 거여서 국산 에스유브이, 뭐 모하비나 칸 아니면 콜로라도 이런 거 아주 가볍게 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이즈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렸지만 그 다음 특징으로는 얘가 또 디자인이 되게 실용적이에요. 기존의 사사공이나 사구공은 굉장히 막 남성미가 굉장히 겉과 속이 너무 일치했잖아. 근데 얘는 속은 조금 더 편하게 돼 있어요. 뭐랄까, 차로 비유하면 약간 디펜더 느낌?
기존의 사구공이나 사사공 랭글러였다면 얘는 좀 디펜더 같은 느낌이 나요. 안에가 훨씬 더 편하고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기도 하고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뭐 아무튼 안에 둘러보기 전에 외부에서 이제 보이는 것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닝, 얘 바디 길이가 지금 요게 요만큼이 이 점 칠 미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닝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대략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닝을 이렇게 벽에다 걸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지 가면 어닝을 바닥에 내려서 고정시키거나 이런 게 되게 불편하고 막 짜증이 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 그리고 여기에서 사람이 꼭 앉아있거나 뭐 쉬거나 이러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어닝 펼쳐놓고 문 열어놓을 수 있으니까 비가 너무 바람 불면서 그렇게 내리는 것만 아니라면 이렇게 열고 있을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실용적이어서. 그 밑에 보시면 여기에 수전하고, 하, 이거 진짜 이거 대박인데, 여기에서 바람을 막아줘. 여기서. 그리고 불꽃이 올라오는 부분도 바람이 잘 안 날리게, 흩날리지 않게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 부탄가스 이런 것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실용적이고 아이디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람도 잘 막아주고. 그리고 만약에 뭘 여기다가 조리하다가 막 넘치잖아요. 그럼 여기 그냥 안쪽에만 닦아주면 돼가지고 밖에까지 막 닦지 않아도 돼서 그런 것도 되게 실용적인 것 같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그냥 물 꽉 차면 버리면 되고. 하, 몰랐어. 엘이디 디테일. <laughs> 아, 이게 여기, 그래서 여기 있었구나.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비춰주라고. 야간에도 너무 좋다. 그리고 온수, 냉수 다 됩니다. 참고로 청수랑 오수는 각각 팔십 리터씩 그렇게 제공됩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 나 이게 제일 좋아. 그죠? 이거 손톱 나갈 일도 없고 너무 편해 이거. 그리고 이제 하부 같은 경우는 얘도 기존의 사구공이나 사사공처럼 multi-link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그리고 대신 이제 윗급 모델보다 얘가 가격이 되게 이제 합리적인 모델이다 보니까 에어서스는 빠져 있어요. 뭐 에어서스는 빠져 있다고 해도 사실 이 정도 크기에서 에어서스는 좀, 좀 오바고, 오프로드 카라반 같은 거 좀 만든다고 하는 그런 업체들 가봐도 이 정도는 아니거든? 근데 진짜 찐이야, 찐. 여기는. 기존에는 실버였거든요, 실버? 근데 지금 블랙으로 분체 도장 이거 싹 해놔가지고 이게 일체감도 확실히 더 좋아졌고 내구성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긴 공구함. 수납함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 집어넣고도 모자르면 여기 위에다가 랙 위에다가 이렇게 또 박스들을 묶어서 이렇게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가스통 십 킬로그램짜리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스통 같은 경우는 이제 순간 온수기 같은 거 쓸 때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 여는 것도 너무 간단하거든요. 이게 망가질 게 없어, 이런 거는.
직관적이고, 그죠? 딱 이렇게 두 개 들어갑니다. 두 개. 이십 킬로그램. 컨커러는 이런 요소 하나하나가 되게 다 좋은 것 같아요, 디테일이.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같은 경우도 이걸 돌려가지고 얘 길이를 조절도 할 수 있어. 이 와중에 얘 돌려가지고 더 세게 잠글 것이냐 아니냐 이런 거를. 그리고 A-frame 보세요. <laughs> 이거, 이거는 진짜 덤프트럭 아니야? 이 정도면은? 엄청나죠? 이건 진짜 미쳤어. 아연 도금을 해놓은 것 같은데, 와, 아무튼 이거 <laughs> 배 아니야, 배? 닻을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와, 진짜 엄청나다. 잭 휠 같은 경우도 두 개로 돼 있어, 두 개. 이게 미국 카라반도 이렇게 두 개 돼 있는 거 진짜 중량이 엄청난 거. 걔네는 이거 두 개짜리 쓰거든요. 하나는 약해. 유럽 거는 이거 하나면 되지만 미국 것들 무거운 거는 이렇게 두 개짜리 쓰는데 <laughs> 얘는 오프로드 카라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중량도 있고 되게 이제 튼튼한 게 컨셉이잖아요. 방향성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짜리 썼나 봐요, 듀얼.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순간 온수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손 대면 뜨겁다고 조심해야 돼. 그래서 이제 반대편에 있는 거고, 여기는 청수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외부 샤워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페어 타이어도 붙어 있는데, 여기 스페어 타이어라고 해서 휠이 깡통 휠이 아니야. 자세히 보면 진짜 옆에 붙어 있던 휠이 하나가 그대로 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지금 형상이 보니까 에이티에 가깝네요. 에이티. 제리캔은 이제 무시동 히터 연료가 부족할 때 그때 이제 채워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부착되어 있고요. 아, 뭐 실용적인 것도 좋지만 이렇게 또 보이는 것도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위치 선정은 되게 탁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엘이디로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고요. 저는 못 당기겠는데요? <laughs> 되는구나, 되는구나. <laughs> 이렇게 톡톡 쳐주면 <laughs> 오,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한 번 더 조여가지고 고정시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웬만한 건 그냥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가볍게 쓰려면. 아웃트리거도 그렇지만 여기 하부에 마감되어 있는 거 봐, 이거. 야, 이거 지금 오수 탱크인 것 같은데, 와, 이거 앞에, 예, 저희 청수 탱크는 저 앞에 있고, 이거 오수 탱크라고 하는데, 와, 이거 마감 진짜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안 돼 있으면 이거 터지거든요, 진짜. 우리 또 터쳐볼 뻔 했잖아, 예전에 칸 타다가. 그래서 오프로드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와, 진짜 잘 돼 있고, 쳤다, 나 지금 봤다. 두 개. 샥 두 개. 쇼업쇼버 두 개. 그죠? 네. 와, 이 정도였어? 와. <laughs> 장난 아닌데? 기존에는 그냥 딱 철판 그냥 그 느낌이 되게 강했다면은 얘는 문에서부터 약간 하이브리드의 그런 기운이 묻어납니다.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는 그 윗급 모델의 그 투박함 그대로 이제 이어가고 있지만 실내에서는 훨씬 더 좀 편안해졌어요. 문을 이렇게 열어볼게요. 문은 밑에서 위로 여는 타입인데 문은 위로 열리다 보니까 일단 재미 요소는 하나 더 추가된 것 같아요. 자주포들 이렇게 후방문 출입하거든요. 이 컨커르도 그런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얘 컨커르가 외형부터 장갑차나 막 전차, 자주포 이런 것처럼 그냥 철 덩어리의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진입할 때도 얘 보세요. 뒤에서 문을 위로 열고 올라오기도 하지만 이렇게 올라와야 된다고. 이게 그런 거 탈 때 기분이 들어. 이쪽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기존의 사구공이나 사사공에서 보셨던 것처럼 투박하고 남성미가 좀 느껴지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똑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되어 있는데 보면은 되게 또 배려심이 있다고. 유에스비 단자 이런 것도 다 들어있어. 십이 볼트 단자나 이런 것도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여기도 또 있네. 어, 엄청 많다. 그리고 뭐 특별히 이것저것 배우지 않아도 그냥 한번 보면 다 쓸 수 있는 정도로 아주 심플합니다. 우와, 뭐야 이거 잠금장치도 있네. 나 카라반하고 캠핑카 리뷰하면서 잠금장치 본 적이 별로 없는데 있어 이게. 주행할 때 열리지 말라고 밖에 이렇게 잠금장치가 있나 봐요. 우와 대박. 잠금장치 안에도 있어. <laughs> 아니, 너무 좋다 이거. 이렇게 하고 짱인데 생각보다 엄청 좋다. 이거는 <laughs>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뭐냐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하면 우와, 와, 소리 들려? 네. <laughs> 대박이야. 아, 무슨 오프로드 카라반에 화장실이 있는데 팬이 머리 위에 있어. 지금 이렇게 서서도 씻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 좀 좁긴 해. 맞아, 사실이야. 좁지만 이렇게 앉으면 또 얘기가 달라져. 앉아서 씻을 수도 있어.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씻는 거는 물론 이 팝업을 하지 않으면 좁아요. 좁지만 아 그래도 씻을 수는 있어. 그냥 팝업 해, 해놓고 씻으면 당연히 엄청 여유롭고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아 여기 그냥 샤워기 이렇게 해놓고 씻어도 되고 너무 좋아. 이게 사구공하고 사사공에는 이게 없거든. 음, 그죠? 사구공하고 사사공은 그렇게 좋아도 안에 화장실이 없어서 그것 때문에 좀 아쉽다고 하셨던 분들이 있을 텐데 분명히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야, 케이에스 십육에 이게 있네. 이게 한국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다 이동식 변기 하나 놓고 쓰면 되고, 포타포티 같은 거. 어차피 청수도 팔십이고 오수도 팔십이니까 충분하잖아. 그 정도면은. 오, 너무 좋다. 이런 요소들이 되게 재밌다니까? 밖에서도 그렇지만. 그리고 딱 헐렁헐렁거리는 거 아니고.
알죠? 지바겐이나 막 이런 오프로드 차량들 보면 찰컥 하는 거 이런 거 마냥. 그리고 문도 딱, 딱 맞게 해가지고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수납 공간들이 있는데, 수납 공간 안쪽에는 이렇게 배선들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 팝업 되다 보니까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밑에도, 어우, 밑에 수납 공간이 크네. 여기 수납 공간이 되게 크죠? 그 정도면. 근데 진짜 수납 공간은 여기가 아니야. 진짜 수납 공간은 내가 그쪽에 던지면 편한데 거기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쪽으로 빼놓겠습니다. 이거 또 보시는 분들이 그럴 수 있다고. 아니, 쿠션 놓기가 저렇게 불편해가지고 저게 무슨 수납 공간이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뒤로 뺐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크게 들어있어요. 넓죠? 무거운 거 놔도 되겠다. 딱 중앙에 있기 때문에. 그죠? 오, 상당한데? 오, 여기도 수납할 수 있어. 여기다가는 뭐 이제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막 넣기는 그런데 수납 가능하긴 해. 여기도 약간의 공간들이 있습니다. 뭐 메인은 여기, 여기지만 가능하긴 하다는 점. 수납 공간 같은 경우는 아까 외부에서도 보셨잖아요. 공구함 같은 것도 있고, 가스통 같은 경우는 뭐 이십 킬로그램씩 들고 다닐 필요 없다고 하면은 하나만 넣고 하나 수납 공간 써도 되고, 그 옆에. 그리고 얘도 여기 하부 공간을 수납 공간 쓸 수 있으니까 크기에 비해서는 수납 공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가죽 재질 이거 괜찮다. 가죽 느낌. 평상시에 이쪽을 침실로 쓰고 여기는 앉아서 식사를 하거나 그리고 뭐 잠깐 쉬거나 뭐 이럴 수 있어서 이런 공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테이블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고. 나 지금 발은 닿고 머리가 주먹 두 개가 들어가요. 그죠?
네네네.
되게 넓다. 이 가로 폭이 이 점 일 미터를 살짝 넘거든요. 여기 실내등 보면은 여기 이제 천창이 있잖아요. 여기 엘이디도 있고 이것도 좋은데 여기 은은하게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런 거 분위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화장실까지 이어지더라고. 아까도 보니까 화장실 안에서 되게 은은하고 좋았는데, 어, 여기서도 침실 느낌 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한 명 자고 여기서 한 명 자면 되는데, 성인 두 명 정도는 뭐 이 정도면 아주 여유롭지, 그죠? 애기, 애기 둘은 좀 그럴 것 같고 성인 두 명에 애기 하나 정도, 그 정도는 충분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만약에 욕심을 낸다고 하면은 이쪽도 막아서 쓸 수는 있겠죠? 침실로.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에 이제 좀 프레임이 걸리는 거 요것만 조심하면은 여기서 앉아서 쓰는 것도 그렇고, 아유 진짜 화장, 아, 화장실 있으니까 이게 뭐 끝난 거 아니야? 외부에 키친 있고 어차피 요, 요리는 밖에서 할 거니까. 이런 거는 이제 상위 모델 썼던 거랑 동일하고. 그래서 하이브리드 느낌도 많이 나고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디펜더 같은 그 정도 느낌도 많이 나고 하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좋다. 예준님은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전 아까 화장실 앉을 수 있는 것 자체가 일단 내 낮춘 상태에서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들어가 봐.
약간 목욕탕 생각나.
맞아, 딱 그 느낌이야.
네, 목욕탕 딱 있으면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다 물 뿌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러고 딱 이러고 있으니까.
어, 맞아, 딱 그 느낌이야. 엄청 편해.
네, 약간 이게 좀 좋은데요?
그리고 그 등 불 들어와 있는 거 봐봐.
네, 이거 이렇게 딱 들어가요.
은은하게 들어오잖아.
약간 캡슐 사우나 이런 느낌인가?
어, 맞아, 맞아.
네.
오프로드 카라반인데 그것도 팝업인데 근데 화장실이 있어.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케이에스 십육을 둘러봤는데요. 기존에 저희가 사구공, 사사공, 십육까지 이렇게 쫙 다 둘러봤단 말이죠. 근데 각각의 모델 특성이 굉장히 뚜렷해요. 특히 케이에스 십육 같은 경우는 지하주차 가능하죠. 이 점 일 미터 높이, 그리고 전장은 사 점 오 미터, 전폭은 이 점 일 미터 살짝 넘으니까 어쨌든 주차장 라인에 쏙 들어가요. 지하주차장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그래서 주차 편리하고요. 두 번째, 엄청 높아. 뒤가 닿을 수가 없어 이거는. 그리고 이 컨커르 같은 경우는요, X를 이게 연결을 하잖아. 차의 견인장치에 고리가 막 이렇게 막 관절이 막 흔들 막 돌아가. 그때 우리 유턴한 거 기억나죠? 사사공 영상 아직도 안 보신 분들, 쉐보레 콜로라도하고 저희가 컨커르 딱 연결해가지고 오프로드 그때 막 비포장길 막 탔었잖아. 근데 유턴을 딱 했는데 자세를 빡 잡는 거야. 이 컨커르는 그런 게 좋아요. 안전성. 얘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은 빠졌지만 아까 쇼바 보여드렸잖아. 쇼옵쇼버가 두 개씩 들어가 있어. 한쪽에. 한쪽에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바퀴가 두 개인데 두 개씩. 그리고 스프링도 엄청 두껍고요. 언더커버 같은 것도 확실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작은데 이 안에 화장실이 들어가 있어. 이거 진짜 대박. 이게 제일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 작은 사이즈에 굉장히 실용적인 구조 그리고 설계 이런 거 해놓은 것들이 아마 기존의 사사공, 사구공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케이에스 십육만의 장점이 아니었나. 자세한 옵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설명글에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 링크 눌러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리뷴 양봉수였고요. 이어서 이진성 대표님 인터뷰까지 이어갈 테니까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이제 경기센터라고 명명한 직영센터는 저희 컨커러라는 브랜드와 유로밴이라는 브랜드에 대한 서비스를 높이기 위해서 오픈하게 된 겁니다. 주로는 이제 서비스가 주 목적이고요. 그리고 출고도 겸하고 있습니다. 어, 컨커러 같은 경우는 원래 저희가 직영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겹치는 건 없고요. 유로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향후 서비스 위주로 이쪽에서 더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오토트리뷴 통해서 저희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작년 구월에 사구공 국내 정식으로 런칭하게 됐었습니다. 굉장히 반응도 좋았고 인기도 좋았는데, 이제 국내 지형과 소비자 특성하고는 좀 안 맞는 부분도 있고 또 요구하시는 분들도 워낙 많아서 순전히 국내 소비자분들을 위한 모델이에요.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소비자분들을 위한 모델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게 이천백 높이로 설계가 됐고요. 실내에 화장실도 사구공에는 없는 화장실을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어, 실내 인테리어도 국내 소비자들에게 맞게끔 화사하게 돼 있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인 성능과 어, 옵션들은 사구공에서 보셨던 성능과 옵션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샤시에 대한 오프로드 전용 샤시라든가 뭐 온수기, 에어컨, 히터 이런 옵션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어, 전축 중량도 팔십 킬로그램, 공차 중량도 천백 킬로그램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저희 컨커러를 굉장히 원하시는 고객들 대부분이 뭐 쏘렌토, 카니발 이런 고객님이셨는데 이제는 바꾸실 필요 없이 컨커러를 소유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라이트한 모델이긴 하지만 옵션들은 이제 저렴한 부품을 쓰지 않았습니다. 옵션 이 기본, 아, 기본 사항이긴 한 온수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굉장히 카라반 쪽에서는 고가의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이제 국내 소비자분들이 캠핑하는 겨울철 온도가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질 때도 캠핑을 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제품도 기본 구성으로 넣어놨습니다. 지금 이게 국내 소비자분들을 위한 첫 시제품이다 보니까 아직은 완벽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고객님께 인도 드리기 전에는 더 이제 개선이 될 거니까 티비라든가 뭐 기타 또 소비자들이 요구하시는 부분들 추가 장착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앞서 컨커러 사구공에서도 동일하게 말씀드렸지만 이 모델을 하기 위한 거는 순전히 저희 브랜드를 국내에 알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런칭 행사로 지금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세계 시장과 형평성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전략적 기간 내에서만 진행할 생각입니다. 컨커러 모델은 총 여덟 개가 있습니다. 옛날부터 총 여덟 개가 있는데 그걸 다 가져올 생각은 없고요. 소비자 반응을 보고 원하시는 모델은 국내에 들어올 예정에 있습니다. 어, 컨커러는 현재는 본사에서 저희가 완성된 차량을 가져와서 이제 국산 옵션을 이제 달아서 판매하는 형태인데요. 저희가 지금 현재 한국에서 준비하고 있는 거는 국내 생산으로 제조를 하고 수출까지 Made in Korea로 할 수 있는 공장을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 컴팩스알브이 코리아 컨커러 모델은 세계적인 브랜드 명성에 걸맞게 거기에 맞는 품질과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유지하기 위한 지금 경기센터 첫 걸음이라고 봐주시고요. 앞으로 가까운 수도권에서도 컨커러 모델을 언제든지 자유롭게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굉장히 저 역시도 감격스럽습니다. 주말에 계속 오픈할 겁니다. 평일에 휴일을 가질 생각인데요. 주말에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무시동 에어컨을 이번에 컴팩스에서 개발을 했는데 이게 스타렉스, 스타리아 이 두 가지 차종에 적용이 되거든요. 말 그대로 시동을 안 걸고 에어컨 쓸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쓰냐면, 와봐 여기. 지금 이거 에어컨 틀고 있는 거야. 지금 봐봐. 지금 문 다 열어놓은 상태. 십팔 도. 이 작업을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타리아는 여기서만 가능하고 이렇게 작업이 된다고. 아, 이거 나 빨리 시공하고 싶다.
온도가 확 다르네요. 밖이랑 밖.